안녕하세요 여러분, 조승우입니다. 황경환님, 엄스탠님, 이승훈님, 차기숙님, 상든, 네, 곽주훈님, 엄주태님, 삶을 노래하는 연수님, 아이고 기다리셨다가 막 엄청나게 들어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고 우리 하자콩님도 오셨고 홍신님도 오셨네요. 네, 우리 이승훈님도 목포 사시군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조현민님, 빨간팬님 다 저번에 이어서 다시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커머스 이번에 이제 탐나는 천도복숭아 해드렸잖아요. 그래서 그 수익금을 약속드린 대로 경북 이번에 수해 지역 크게 피해를 봤잖아요. 경북 경산의 사회복지 공동모금회 경상북도지에 전액을 기부했습니다. 앞으로도 제가 상황이 되는 한 셀코TV와 조승우가 앞으로도 건강한 먹거리와 착한 소비에 앞장서도록 해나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천도복숭아 구매해 주신 분들 정말 정말 깊은 감사드립니다. 맞습니다. 이번 지금 제일 큰 소식은 제 책 완전 배출이 출간돼서 이 완전 배출 이제 출간 기념을 해서 8월 30일 수요일에 제가 셀코TV와 함께 첫 힐링 콘서트를 진행합니다. 가을이 오기 전에 여러분의 이제 텐션도 한번 끌어올릴 겸 제 새 책 완전 배출을 가지고 여러분하고 처음 만납니다. 제가 이 방송에서는 말씀 못 드리는 부분들이 분명히 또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 저 특히나 목포 예방원까지 못 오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오셔가지고 라이브보다 더 편하게 물어보시고 하실 수 있으니까 8월 30일 날 완전 배출 책 신간으로서 여러분과 자리를 맞이하니까 <laughs> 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커피가 몸에 안 좋은 건 아는데 당근, 양배추, 사과 주스를 먹어도 나는 커피를 못 끊겠다 하신 분들을 위해서 먹을 수 있는 쌍화차를 좀 소개를 해주면 좋겠다. 항상 제가 말씀드리죠. 무첨가 돼야 돼요. 어떠한 거든. 첨가가 안 돼야 되고, 뭐 특히 카라멜 색소 이런 것들 셀코TV 업로드되니까 많이 또 봐주시고 한번 텐션 한번 끌어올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들 하시고요. 자, 텐션 건강 끌어올려! 채소과일식 책에 이은 두 번째 책 제목이 완전 배출이죠. 이 완전 배출을 하는 개념은요, 여러분 결국에는 다이어트랑 연결이 돼요. 다이어트는 뭐다? 더 이상 살을 빼는 개념으로 접근을 하시면 안 됩니다. 다이어트는 건강을 회복하는 개념으로 가셔야 돼요. 그래서 더 이상 이게 여성들의 평생 숙제가 다이어트다 이렇게 가시면 안 돼요. 남녀노소 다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소아비만도 문제가 되잖아요. 비알코올성 지방간. 애들이 술도 안 먹는데 지방간이 쌓여요. 이거는 과일을 많이 먹어서 생긴 지방간이 아닙니다. 과일을 안 먹어서 온 거죠. 뭘 먹어서? 죽은 가공식품을 먹어서. 가공식품이 안전하니까 칼로리 개념을 도입시키고 뭐 권고, 뭐 성분 함량표 보여주고 단백질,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이런 나트륨, 당류 이런 것들, 트랜스 지방 0g 이런 걸로 해서 안전하다라고 세뇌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프로그래밍 된 겁니다. 그래서 이게 20, 30년 동안 죽은 음식, 가공식품을 먹어서 내 독소가 몸에 쌓이고 배출되는 속도가 역전된 겁니다. 그게 뭐가 됐다? 살, 비만, 지방. 왜? 살기 위해서 내 몸이 죽을 순 없잖아요. 그런데 결국에는 이 수백만 년 시간 거쳐서 10,000년 전에 이제 농업혁명 이후 300년 전에 산업혁명 거치면서부터 너무 많이 먹기 시작한 거예요. 너무 많이 먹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에너지 과잉이 된 거죠. 그래서 이 죽은 음식들을 멀리하는 게 다이어트다. 그래서 제가 주창한 게 뭐냐? 7대 3의 법칙. 근데 이 7대 3의 법칙이 뭐예요? 살아있는 채소, 과일식, 통곡물, 견과류를 7로 하고 나머지 3만 죽은 음식, 가공식품, 건강기능식품, 약물로 제한을 하면 우리 몸은 저절로 2주 만에 3kg, 5kg, 3주, 4주 만에 10kg까지도 적정 체중을 찾아 나간다. 이게 어떤 원리 때문에 그런다? 림프 시스템 때문에 그런다. 그래서 이 림프 시스템에 대한 이해를 하셔야 돼요. 림프 시스템에 대한 이해는 제 채소과일식 책을 보셔도 되고, 완전배출 책은 더 심화편으로 자세히 썼습니다. 그래서 완전배출 책도 보시기 전에 저는 채소과일식 책도 반드시 같이 봐주시면은 이해가 빠르시다. 그래서 다이어트는 살에 집착하면 안 돼요. 체중에, 수치에. 물론 결과론적으로는 내가 채소과일식을 시작했어. 그 2주가 됐어. 올라가 보면 좋죠. 예. 그리고 원래는 매일 아침 저녁 재시는 게 맞아요. 근데 이게 뭐 몇백 그램 줄었다 말았다 막 이렇게 거기에 집착하는 게 아니고, 아, 내가 오늘 죽은 음식을 먹었더니 내일 아침에 쟀더니 1kg가 안 빠졌어. 아, 오늘은 하루 종일 채소과일식만 먹었더니 내일 아침에 재봤더니 1kg가 빠졌어. 이 신진대사가 살아나는 것을 보시라고 제가 아침 저녁으로 체중을 재야 된다라고 하는 거지, 그람수까지 집착하시면 안 된다. 이 7대3의 법칙과 함께 여러분한테 제가 강조드린 게 뭐예요? 3대 주기죠?
12시부터 낮 12시부터 저녁 8시까지 섭취주기, 이때 먹는 시간. 저녁 8시부터 새벽 4시까지가 동화주기, 소화 흡수하는 시간. 바로 새벽 4시부터 낮 12시가 어떤 겁니까? 배출주기예요. 이때 뭘 먹으면 안 돼요. 이 개념이 무슨 다이어트예요? 간헐적 단식 16대 8, 20대 4. 근데 이거를 무리하게 바로 하시면 안 된다. 그래서 뭐다? 배고프면 채소과일식 드세요. 단호박도 쪄먹고 고구마도 쪄먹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살이 너무 계속 빠지시는 분들은 반드시 고구마, 단호박 이러한 통곡물들 삶아서 같이 드시면 되고, 살이 그럼 찌거든요. 현미 드시고, 채소 과일만 하면은 살이 계속 그러니까 더 쪘음하신 분들한테는 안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즙도 드시지만 갈아서도 드셔보시고 여러 가지 방법을 찾으셔야 돼요. 아직도 방법 레시피를 찾으시는 분들은 다이어트를 해야겠다 결심하셨으면은 당근, 양배추, 사과 이 세 가지, 사과는 한 중과 2개 정도 넣으시고 당근은 1개에서 2개, 양배추를 4분의 1 정도 넣어야 되는데 양배추를 안 드신 분들은 이게 좀 맵고 아린 맛이 나요. 그렇기 때문에 이 양 조절을 하셔야 돼요. 양배추 양을 줄이신다든지 사과나 당근을 많이 넣던지 그렇게 해서 CCA 주스를 드셔보십시오. 그렇게만 레시피만 하셔도 단기간에 몸이 건강하게 적정 체중을 찾습니다. 이러한 전체적인 연동이 돼 있다. 다 유기적이다. 특정 하나의 방법만 찾으면 안 된다. 그렇게 다이어트는 꼭 접근을 해보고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텐션 건강 끌어올려! 혈압이 낮을 때 채과식 하면 좋아지는가요? 네, 우리 메리슈님이 주셨고, ENK님, 원장님, 저 피부관리법 따라 있으시냐고 물어보시네요. <laughs> 저는 피부가 확실히 튀긴 거 먹으면 이렇게 턱 주위가 나요. 그래서 피부에 뭐가 나면 내가 가공식품을 좀 많이 먹었구나. 그러면 다시 채소과일식 양을 늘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여름철은 점심은 거의 다 수박 먹고 참외 먹고 복숭아 먹고. 근데 여러분 여기 제일 조심하셔야 될 게, 채소과일식을 막 시작하신 분들은 허기를, 가짜 허기를 많이 느껴요. 이거를 구분하셔야 돼요. 예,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게 내가 기력이 좀 딸린다 이걸까지가 되는데 그거를 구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피부는 채소과일식 많이 하시면 좋아지고, 혈압 낮으신 분, 아까 우리 메리슈님이 주셨던 거 혈압도 정상으로 됩니다. 우리 신명님이 댓글을 주셨어요. 식후에 과일 먹어도 되는지 빵보다는 나은 건지 물어보시네요. 식후에 빵 먹을 바에 차라리 과일 드신 게 낫습니다. 근데 뭐다?
과일은 공복에 드셔야 돼요. 공복에. 주식이 원래는 채소 과일이다. 이 생각을 좀 하셔야 돼요. 우리 조현미님, 원장님, 알레르기 결막염에 좋은 음식 있을까요? 눈주위가 가려서 힘들어요. 우리 조현미님, 여름철에 혹시라도 이 결막염, 눈주위가 특히 더 간지러웠다. 선크림 혹시 바르고 계신 건 아닌가부터 체크해 보세요. 첫 번째는 선크림. 특히 눈 주위, 선크림 판매할 때요, 아예 그 얘기 합니다. 눈 주위에는 바르지 말라고. 왜? 가렸거든요. 그리고 결막염을 갖고 와요. 그래서 첫 번째 그거 먼저 확인을 해 보시고, 채소 과일, 특히 당근을 그래서 제가 많이 드시라고 하는 거예요. 운이서울님이 <laughs> 가장 위장에 연락이 하는 건요, 고기예요. 가공식품이고 죽은 음식이 가장 연락이 합니다. 그런데 무슨 살아있는 사과 당근이 위장에 연락이 많이 한다고 해서 <laughs> 먹으면 안 된다고 했으면서 고기는 또 먹지 말라고 안 하고, 그죠? 그러니까 생각해 보세요. 고기 많이 먹으면 여러분 제일 많이 뭐가 와요? 위염, 식도염, 역류성 식도염. <laughs> 소화가 안 되니까 역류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정보들이 막 혼합돼서 오니까 여러분이 헷갈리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오늘 또 여러분 같이 해서 감사드리고, 2023년도 8월 이제 거의 끝나갑니다. 하반기도 여러분하고 계속 행복하고 건강하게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이야기들 나눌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으니까 8월 30일 북콘서트에 또 직접 만나고요. 최고의 치유는 예방입니다. 감사합니다. 텐션 건강 끌어올려! 감사합니다.